98 프랑스 월드컵 우승에 도전하는 아르헨티나. 공수 양면에서 아르헨티나의 스쿼드는 역대급이었습니다. 바티스투타, 사네티, 아얄라, 알메이다, 크레스포, 베론, 로페즈, 오르테가, 시메오네. 빈틈없는 스쿼드로 리빌딩한 아르헨티나. 남미 예선에서 에콰도르와 볼리비아에 패하며 위기가 찾아옵니다. 나머지 경기를 무패로 마무리하며 1위로 본선 직행을 확정하는 아르헨티나. 조별리그 H조에서 크로아티아, 자메이카, 일본을 만납니다. 첫 번째 상대는 일본. 월드컵 첫 진출팀을 몰아붙이는 아르헨티나. 나카타의 프리킥이 빗나가며 득점에 실패하는 일본. 협력 수비와 가와구치 키퍼의 선방으로 실점을 막습니다. 전반 27분 시메오네가 찔러준 패스, 나나미 발맞고 바티스투타에게 연결, 가볍게 마무리하는 바티스투타. 1대0으로 아르헨티나가 앞서 나갑니다. 이후에도 파상 공세를 이어가는 아르헨티나. 바티스투타의 헤더가 골대를 맞고 나오며 추가 득점에는 실패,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후반전도 짧은 연계와 크로스로 공격을 이어가는 아르헨티나. 수문장 가와구치가 고군분투하며 추가 실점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공격을 풀어가지 못하는 일본, 결정력이 부족한 모습입니다. 가와구치 스페셜이라 말해도 될 경기가 이어지죠. 후반 37분 결정적인 찬스를 놓치는 일본. 에이스케의 돌파, 로페즈가 슛으로 연결했으나 수비에 막힙니다. 후반전 종료, 한 골에 만족하며 1승을 챙기는 아르헨티나. 2차전 상대는 자메이카, 초반부터 헤더로 자메이카의 골문을 위협하는 바티스투타. 자메이카는 역습으로 응수합니다. 전반 31분 베론의 패스가 오르테가에게 연결, 득점을 성공하는 아르헨티나. 전반 막판 파월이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하며 악재가 겹치는 자메이카. 후반 10분 오르테가가 추가골을 넣으며 2대0으로 달아납니다. 그리고 바티스투타가 해트트릭으로 마무리. 두 대회 연속 해트트릭 기록을 세우는 바티스투타. 5대0으로 아르헨티나가 2승, 16강 진출을 확정짓습니다. 3차전 상대는 크로아티아, 이미 토너먼트 진출이 확정된 두 팀. 아르헨티나는 후보 선수를 투입하며 주전에게 휴식을 줍니다. 서로의 골문을 지속적으로 위협하며 공방전을 벌이는 양팀. 오르테가의 패스가 피네다에게 연결됐고 가볍게 마무리, 1대0으로 아르헨티나가 앞서 나갑니다. 전후반 내내 화끈하고 격렬한 경기를 펼쳤으나 더 이상의 골은 나오지 않았고 그렇게 경기가 종료됩니다. 3전 전승으로 16강에 진출하는 아르헨티나. 16강 상대는 잉글랜드. 전반부터 격렬한 경기가 이어집니다. 시메오네가 시먼에 걸려 넘어지며 PK를 얻은 아르헨티나. 바티스투타가 성공시키며 1대0. 4분 뒤 오원이 얻어낸 PK, 시어러가 성공시키며 동점을 만드는 잉글랜드. 전반 16분 오원이 빠른 스피드로 아르헨티나 수비를 농락하며 역전골을 뽑아냅니다.
정신없이 펼쳐지는 양팀의 공방전. 포클랜드 전쟁을 축구로 옮겨놓은 듯한 치열한 경기가 계속됩니다. 전반 38분 결정적인 찬스를 놓치는 스콜스. 전반 추가 시간 잉글랜드의 허를 찌르는 세트피스 자네티가 마무리하며 2대2 동점이 됩니다. 총 4골이 나온 양팀의 전반전이 종료되죠. 후반 시작하자마자 잉글랜드의 악재가 생깁니다. 시메오네의 거친 반칙에 화가 난 베컴이 엎어진 상태에서 오른발을 들어 시메오네를 걷어찬 것이죠. 다이렉트 퇴장으로 물러나는 베컴. 수적 우세를 이용하여 잉글랜드를 몰아붙이는 아르헨티나. 득점에 이르진 못합니다. 연장으로 가는 경기, 좀처럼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아르헨티나. 잉글랜드도 체력이 떨어지며 집중력이 부족해 보입니다. 8강 진출팀은 승부차기로 정해지죠. 양팀 똑같이 성공하고 실축하며 3대3 동점. 다섯 번째 키커 아얄라가 성공시키며 4대3. 잉글랜드의 다섯 번째 키커 베티, 로아의 선방에 막히며 아르헨티나가 8강으로 갑니다. 8강 상대는 오렌지 군단 네덜란드. 경기 초반 빔 용크의 슛이 크로스바를 강타합니다. 네덜란드의 환상적인 연계 이후 클라이버르트가 가볍게 마무리하며 스코어 1대0으로 네덜란드가 앞서가게 됩니다. 아르헨티나는 오르테가가 좌우 중앙을 휘저으며 네덜란드 수비진을 흔듭니다. 그러던 전반 17분 베론의 침투 패스를 로페즈가 받아내고 반데사르의 알을 까버리며 동점을 만들어내죠. 동점골 이후에는 양팀의 치열한 공방전이 계속됩니다. 아르헨티나가 한번 흔들면 네덜란드가 이어서 반격하는 양상이 계속되죠. 오르테가가 강력한 중거리 슛을 시도했으나 볼은 골포스트를 맞고 나옵니다. 네덜란드가 코너킥 찬스를 살리려 했으나 키퍼 정면으로 가고 말죠. 바티스투타가 결정적인 찬스를 마무리 짓지 못하며 동점이 유지됩니다. 네덜란드도 골 결정력이 아쉬웠죠. 이때 시메오네의 역습 찬스를 막으려던 누만이 레드카드를 받으며 경기는 아르헨티나에 기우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후반 42분 이번엔 오르테가가 반데사르에게 박치기를 시전하며 퇴장당하죠. 그리고 경기 추가 시간 더부르의 롱패스를 받은 베르캄프가 아름다운 터치를 보여주며 역전골을 성공시킵니다. 그렇게 경기는 종료되고 네덜란드가 4강으로 가게 되죠. 네덜란드의 막강한 스쿼드에 패배한 아르헨티나, 절치부심하고 2002 월드컵을 준비합니다. 지역 예선 13승 4무 1패, 승점 43점, 2위와 승점 12점 차 압도적인 모습으로 본선에 직행한 아르헨티나. 조별리그 F조에서 스웨덴, 잉글랜드, 나이지리아를 만나게 됩니다. 2002 월드컵 최고의 죽음의 조였죠. 1차전 나이지리아를 상대하는 아르헨티나. 바티스투타의 헤더, 득점에는 실패. 나이지리아는 좀처럼 공격을 풀어가지 못하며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후반전 아르헨티나의 코너킥 찬스, 이번에도 바티스투타에 연결됐으나 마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후반 18분 드디어 베론의 크로스를 헤더로 마무리하는 바티스투타. 드디어 베론의 날카로운 크로스 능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더 이상의 득점 없이 경기는 종료. 1승으로 순항하는 아르헨티나. 2차전 상대는 잉글랜드. 역사적 앙숙으로 얽힌 두 팀이 4년 만에 다시 만납니다. 경기가 열리는 삿포로 양팀 팬들의 충돌을 우려. 초등학교는 오전 수업만 실시하고 중심가는 양팀 팬들에게 점령당했죠. 다행히 외부 충돌 없이 시작된 경기, 아르헨티나는 초반부터 맹공을 퍼붓습니다. 곤잘레스의 슛이 아쉽게 빗나가며 득점에는 실패. 거친 파울이 오가는 경기 양상. 오원의 슛이 골포스트 맞고 나오며 승부의 균형이 유지됩니다. 바티스투타의 헤더 찬스도 키퍼 정면으로 가며 득점 실패. 전반 44분 오원이 포체티노의 발에 걸려 넘어집니다. 헐리우드 액션이었으나 콜리나 주심은 PK 선언. 베컴이 마무리하며 1대0으로 잉글랜드가 앞서갑니다. 전반전은 그렇게 종료. 후반전 동점골을 위해 공격을 쏟아붓는 아르헨티나. 잉글랜드는 주저앉으며 역습을 노립니다. 골이 날 것 같은 경기가 계속됩니다. 양팀 모두 치열하게 싸웠죠. 아르헨티나는 주저앉은 잉글랜드의 방패를 뚫어내지 못합니다. 그렇게 경기는 종료. 1승 1패로 3차전을 만난 아르헨티나. 스웨덴을 무조건 이겨야 16강이 가능한 상황. 전반 13분 소린의 헤더가 키퍼 선방에 막힙니다. 로페즈의 크로스, 소린이 헤더 찬스를 또다시 놓칩니다. 아르헨티나가 끊임없이 몰아붙였으나 결정력이 부족했죠. 후반전도 계속되는 아르헨티나의 공격. 바티스투타를 빼고 크레스포를 투입하며 공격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후반 14분 스웨덴 스벤손의 프리킥, 아르헨티나 골대로 빨려 들어가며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스웨덴. 마음이 급한 아르헨티나, 스웨덴의 수비 집중력은 아르헨티나의 득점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스웨덴 안데르손에 일격을 당할 뻔한 아르헨티나. 드디어 얻어낸 PK, 오르테가의 PK가 키퍼에 막혔으나 크레스포가 마무리하며 동점이 됩니다. 승리가 필요한 아르헨티나, 로페즈의 슛이 역금을 맞고 나오며 경기가 종료됩니다. 1승 1무 1패, 조 3위 아르헨티나에겐 낯설었던 조별리그 탈락이었습니다. 죽음의 조의 희생양이 되며 2002 월드컵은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2006 독일 월드컵. 아르헨티나의 새로운 별이 나타나며 과거의 영광을 되찾고자 합니다. 이번엔 월드컵을 들어올릴 것인가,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